안녕하세요. 임태헌이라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을 다녀보면 이런 질문들을 가장 먼저 하세요. 교육 끝나고 나면. 근데 앞으로는 좀 바꿔보자, 내용을. 사실 저는 이걸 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가 전제 조건이 돼야 될까? 먼저 사과나무는 짧게는 10년에서 20년, 청송에 가면 약 지금 한 50년 된 사과나무가 있어요. 길게는 50년, 감나무 같으면 150년, 200년 심겨진 자리에서 견뎌야 됩니다. 예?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걔네들한테. 토양이죠. 그죠? 근데 예전에는 토양이 산성화가 문제였어요. 토양이 산성화되는 거. 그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지금도 아마 영농교육 가면 토양 산성화, 산성화 이야기 할걸요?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지금은 토양 산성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알칼리성 토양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그 이유를 뒤에 설명드릴 거예요. 예전에 산성화가 진행이 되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작물의 뿌리 발근이 정말 저조해집니다. 불량해져요. 특히 뿌리털이 발달이 영향을 가장 먼저 받습니다. 산성토양에서. 뿌리털은 5일에서 6일, 약 7일 정도에 새로 발생하고 죽고 새로 발생하고 이렇습니다. 뿌리털은. 근데 그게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토양 산도 pH에 대해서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게 문제였어요. 근데 과연 지금도 그럴까? 지금도. 전 지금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따 뒤에서 제가 데이터를 보여드릴 거예요. 추풍령을 기반으로 한 데이터를. 어쨌든 이런 원인들이 있습니다. 이게 뿌리털입니다. 이건 뿌리고, 얘는 요 가는 뿌리는 우리가 드릴이에요. 자기가 먹을 걸 찾아가는, 먹지는 못하고 먹을 곳이 있는 것을 찾아가는 드릴 역할을 합니다. 드릴 역할을 하고, 이 뿌리털이 진공청소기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에서 양수분을 갖다 흡수를 해요. 양수분을. 필요한. 근데 이 뿌리털이 일주일 간격으로 죽고 새로 발생하고 일주일 간격, 그 간격을 합니다. 근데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게 토양 pH하고 토양 습도예요. 그러니까 내 밭에 배수가 잘 안 되면 그 밭이 그런 쪽에 있는 나무들이 수세가 떨어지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우리 왜 혹시 항산가리 같은 경우 썼을 때 모르겠어요. 아마 예상되기는 항산가리를 자주 쓰는 데 가보면 낙엽병이나 아마 이런 것들이 좀 심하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뭐 때문에 그러냐? 뿌리털을 당해서 그래. 항산가리를 쓰면 나중에 착색이나 이런 데는 좋은데 여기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세를 급격하게 떨어지게 만들 수 있는 원인을 제공하기도 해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뭐 같습니까? 이게 뭐 같아? 끈끈이 주걱입니다. 끈끈이 주걱. 얘기 들어보셨죠? 얘는 다인이라는 과학자예요. 다인. 진화론을 쓴 과학자. 제가 이 사진을 왜 보여주는지 아시겠어요? 끈끈이 주걱이 사는 데는 산성 토양에 습한 토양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다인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흥미로운 실험을 합니다. 이걸 처음 봤을 때. 이 촉수 위에다가 유기물, 계란 노른자위를 올려놓고 무기물을 올려놔봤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책상이나 우리 철 같은 걸 올려놨을 때 촉수가 무기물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무기물에는. 근데 계란을 올려놓은 그 촉수에서는 반응을 해요. 그걸 발견을 했어요. 근데 요 양반이 얘가 촉수가 유기물에 의해서 반응한 원인을 찾은 게 뭐냐면 산성 토양과 습한 토양에서 살다 보니까 뿌리의 기능이 떨어져서 잎을 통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먹으려고 그렇게 진화되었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시사하는 바가 크죠. 끈끈이 주걱 가지고. 이게 이제 추풍령입니다. 추풍령면, 추풍령리. 아마 이 근처가 되겠죠. 여기에 제가 가수농가를 인터넷에서 쳤어요. 그때만 이 근처의 토양이 보통 6.5가 나옵니다. pH 평균치가. 토양 의뢰를 해서 분석하신 분들의 평균치가 6.5예요. 그리고 유효인산은 약 한 400ppm 정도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아까 처음으로 들어가서 사과에게 유복한 환경? 그걸 가서 접근을 해보시면 pH는 어떻습니까?
거의 목에 찼어요. 6.5. 6에서 6.5도 거의 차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유효인산 200에서 300인데 400 가까이 나와요. 2배 정도 나왔어요. 인산 농도가. 그렇습니다. 평균치가 이렇고 68-3? 68-3번지. 계세요? 딴 분인가? 이분 토양은 pH가 7.3이에요. 7.3. 이건 뭐 흙트럼이라는 인터넷 사이트에 그냥 올라와 있는 겁니다. 제가 그것만 찾아서 그냥 데이터를 한번 정리해 본 거예요. 그랬더니만 인산이 673 이렇게 나왔어요. 칼슘도 6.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pH를 낮추기 위한 노력을 먼저 해야 되고, 인산을 어떻게 할 것인가 를 써야 돼요. 여기서는 착과가 잘 될 수가 없어요. 착과가. 그냥 일반적인 그 이론에 의하면. 왜 그러냐면 착과에 필요한 미량원소가 식물체가 이용하기에 부적합한 pH예요. 저 pH가. 그러니까 먼저 할 게 뭐냐면 pH를 어떻게 조정해 줄 것이냐. 물론 전제 조건은 하나 있습니다. 이분이 토양을 뜰 때 표층만 뗐느냐, 뿌리 근처에 근권 토양을 떠서 분석했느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정상적으로 뿌리 근처에 토양을 떠서 검사했다고 가정하에 보면 그 일을 먼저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일을. 제가 53개 필지를 조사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적정 pH가 들어가 있는 게 약 한 43% 정도 됩니다. 6.6 이상이 51% 정도가 나와요. 약간 여기 계신 분들이 다 토양 분석을 했다면 절반 정도 이쪽 어르신들은 pH를 낮추기 위한 뭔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pH를 낮추기 위한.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임계입니다. 임계, 정선 임계. 여기도 비슷하게 나옵니다. 비슷하게. 우리나라 과수원 가보면 어디나 다 문질렀네. 근데 이게 사실 이제 토양을 어떻게 채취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을 해야 됩니다. 402번지. 어르신 계세요? 402번지. 아, 오늘 제가 잘 찍었네. 조사할 때. 네? 이분은 14년도에는 6.0 이하였어요. 14년도에. 근데 2년 간격으로 토양 분석을 했던데 보니까 계속 올라가요. 지금은 7이 넘어갔습니다. 지금은. 왜 그런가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게?
이게 왜 그랬을까요? 왜 7로 넘어갔을까? 예? 그래서 저는 이유를 어디서 한번 찾아봤냐면 여기서 찾아봤어요. 무상으로 공급되는 규산질 비료, 석회고토, 아니면 폐화석, 이런 알칼리분들을 갖다가 내 토양 pH를 측정하지 않고 무상으로 주니까 칼슘이니까 좋을 테니까 이런 생각에서 쓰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상으로 나와요. 여기 보면 뭐 요 사과, 이게 청송사진인데 그냥 보면 과수원 옆에다 이렇게 싸놓고 계세요. 근데 여기 지역도 마찬가지가 토양 분석한 걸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비슷하게 나옵니다. 여기하고. 그러니까 할 때 이 기술센터에서 나와 계시니까 이런 걸 지원할 때 흙토람에서 토양 분석을 해놨으니 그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어느 농가에는 그걸 주고 다른 농가에는 다른 토양 개량제를 줄 수가 있으면 좀 더 합리적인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죠. 여기 보면 석회고토예요. 주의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6.5 이상은 쓰지 말라고. 전문기관에 문의하라고. 이건 뭐 예전에 필요한데 지금은 거의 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pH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알칼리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그 원인이 뭐냐? 이럴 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제가 한 게 아니고 다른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추측하는 게. 그럼 왜 pH가 높여주라고 하는데 왜 높이지 않을까? 높였으니 근데 왜 문제가 있냐고 너는 말을 하느냐? 싸가지 없이. 난 정부에서 하라는 대로 했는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죠? 근데 식물체가 이용하는 16가지의 영양원은 pH가 5.5에서 6 사이에 가장 활용도가 높습니다. 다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근데 pH가 6.5에서 7로 넘어가면 이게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절반으로. 7 이상이 되면 5개 정도를 갖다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pH를 높게 관리하면 갈수록 내가 쓰는 비료가 절반밖에 활용도가 없구나. 내가 토양에 100원을 넣었다고 하면 50원은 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극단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토양 pH를 분석하실 때는 반드시 근권 토양의 pH를 측정을 하셔야 되고, 표토만 분석을 해갖고는 pH가 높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잘못된 시비 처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양 분석하실 때는 항상 근권 토양, 조금 파서 뿌리 근처 토양을 분석을 하셔야 돼요. 얘네가 기능이 나쁘면 양수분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런 병이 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낙엽병은 수세가 좀 약하게 떨어지는 나무에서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아까 그러한 이유 때문에 농약방을 가든 농협을 오든 일반 비료상사를 가든 간에 영양제가 그만큼 많은 거예요. 그 다음은 그럼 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문제들을 갖다가 조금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자재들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보면, 이거 이제 부식산이라는 자재를 갖고 사용해 갖고 실험을 했던 내용입니다. pH가 이렇게 높았던 게 약 한 45일 후에 이렇게, 물론 이건 하우스 토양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토양하고 토경을 해서 그리고 이건 제가 사과밭에서 실험을 했던 내용입니다. 김천에서 pH가 이렇게 높았던 토양을 1년 후 정도에 좀 다운시켜주고 이런 변화를 좀 꾀했던 그 밭이고요. 부식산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신 유기물이에요. 유기물들이 토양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분해가 이루어지고 같이 또 반응도 일어나고 하면서 토양 내에 축적된 유기물입니다. 걔네들이 토양에서 어떻게 해서 내 토양이 이 정도의 양분 함유 능력을 갖고 있었는데 얘를 어떻게 해서 키울 것인가, 이렇게 큰 냉장고로, 이게 이제 부식산들이 주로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고요. 이건 하우스 토양에서, 하우스는 훨씬 더 불리한, 그러니까 악한 조건이에요. 작물이 크기에. 왜냐면 여기도 저 양산인가 가면 수박 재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가면 여기는 연중 재배를 하기 때문에 토양이 염류장애 때문에 작물을 키울 수가 없어요. 하우스 가면. 노지보다 훨씬 더 심합니다. 크지를 않아요. 염류 때문에. 그러니까 토양 자체가 배추를 소금에 절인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염류작용이라고 하시는 건.
배추를 소금에 절이면 배추 속에 있는 수분이 밖으로 용출돼서 나오죠. 거꾸로. 소금물이 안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농도 차이 때문에. 그것처럼 염류 농도가 높은 데 가면 식물체에 있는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와요. 양분을 먹는 게 아니고. 그래서 생육을 하지 못합니다. 어쨌든 토양은 배부른 토양보다는 좀 날씬한 게 좋겠다. 모자르면, 비료는 모자르면 우리가 공급해 줄 수 있죠. 모자르면. 근데 한 번에 많이 넣어놓으면 끌어낼 수가 없어요. 밖으로. 우리가 빗물에 의해서 유실되는 것도 어느 정도가 있고, 미생물이 분해해서 쓰는 것도 어느 정도가 있고, 밖으로 끄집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학자들은 내가 1년에 100이란 비료를 쓰면 그 중에 70 정도만 작물이 이용하고 빗물에 유실되고 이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머지 30%는 토양에 흡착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